출퇴근길에 신나는 동반자 우주 최강 니오비 Chinese number one 팟캐스트가 아니라 중국어 방송.
방송.
중국어는 만취인차이나 지금 시작합니다.
와우.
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엄청난 상상 초월 천하제일 중국어 엄상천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大家好.
네, 동탄의 붐붐 수다쟁이 아줌마 빠지에입니다. 大家好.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화요일이고요.
네.
어제 월요일은 Monday, 금요일은 Friday. 아, 잠시 잠시 멈췄어요.
어,
Friday 복이 오는 날이었죠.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화요일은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제발 좀 죽여줘. 왜? 너무 힘들거든. 그래서 求死 day라고 한답니다. Tuesday에서 求死 day, 求死 day.
치우스데이. 네, 발음 비슷해요.
구할 구자에다가 죽을 사자를 써서 求死 day라고 한대요. 하지만 이 求死 day를 구원해줄 救世主 같은 방송이 있으니 바로 우리 만취인 차이나입니다.
만취인차이나. 네.
오늘도 우리 방송 들으시고 여러분들 힘내세요. 加油!
加油!
우리 어, 저 화면으로 보니까 오, 우리 빠지 머리 잘랐어요?
네. 어머, 일주일 지나서 정말 没有眼光. <laughs>
원래 여기까지 머리 길지 않았나요?
그거는 벌써 예전이었고요.
아하.
아, 지난 방송, 처음 방송할 때도 이미 자르고 왔는데 제가 지난주에 또 잘랐습니다, 머리를. 剪头发了.
어때요? 주변 반응 어떻습니까? 특히 어, 같이 사는 남의 편, 남편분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음. 어, 돈이 많냐며. <laughs> 파마를 한 지 이 주 만에 왜 또 머리를 자르냐며.
에이, 왜 그랬어요? 또 남편분 또 저, 다 돈도 잘 버시고 하실 텐데.
他不理解我. 눈? <laughs> 네.
그 머리 여, 아, 여자분들은 맞아. 여성분들은 이렇게 헤어하면 또 비용이 좀 남자랑 다르죠.
아, 예, 어, 좀 파마하면 요새는 뭐 클리닉 들어가야 되고 뭐하고 뭐하고 하면 좀 돈이 나가죠.
음,
근데 머리를 한번 자르니까 너무 편해요.
네.
很方便，越短越越好，我觉得。
음, 네. 아, 축하드립니다.
네, 너무, 네, 너무 짧으니까 너무 좋. 이제 또 뿌염을 해야 될 때가 왔어요.
네. 예쁘네요.
미안해.
자, 그러면 오늘은요.
어머. <laughs>
<laughs> 오늘은 십일월 이십칠일 화요일이고요.
네.
이 교재, 현재 중국인들이 가장 많이 쓰는 중국어 에센스 에스씨투 놓치지 않을 거예요 라는 교재로 방송을 진행하고 있고요.
않을 거예요. 네.
교재가 갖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카카오톡 아이디 에스에이엔지 팔팔육육 빠빠 리오리오로 연락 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 준비되셨죠?
大家都准备好了吗？
다 같이 한번 외쳐볼게요. 往前冲!
往前冲!
오늘은 삼백삼십구 번, 삼백사십 번입니다.
네, 백오십일 페이지 삼백삼십구, 삼백사십이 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온 표현이 이게 재밌는 게 있어요.
네.
이 眉来眼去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眉来眼去, 眉来眼去가요.
네.
요 미간이 이렇게 서로 오간다인데 서로 예를 들면 남녀가 서로 이렇게 눈빛이 오는 거 이런 거 있잖아요.
네. 네.
아우, 아우, 저, 아우, 이런 거 있잖아요.
아, 진짜.
그러니까 서로 간에 이렇게 썸 타고 이럴 때 많이 쓰는 거예요.
<laughs> 네. 아, 搞暧的时候, 네.
예전에 초창기 오픈 초, 채팅방 초창기 때 우리 강용이라는 친구가 있었어요.
네. 아, 그죠.
그래가지고 강용이 또 다른 이제 지역에 사는 중국 애들하고 우리가 같이 방에 있으면서 서로 이렇게 얘기 나누면 제가 다른 애들하고만 얘기하면은 你们干嘛你们只有你们俩眉来眼去.
네.
야, 니네 둘만 이렇게 자꾸 그러니까, 그러니까 실제 화면은 안 보이고 채팅하는데도 불구하고 두 명만 재밌게 얘기하면 眉来眼去你俩只是眉来眼去 니네만 얘기하니까 나 재미없어 이렇게도 쓰더라고요.
음. 아, 그걸 또 여기서 따왔군요.
어, 거기서도 들었었고 그 다음 오늘 우리 이 교재 에센스에 있는 거는 老男孩에서 나왔는데 거기에 남자 주인공이 우정하고 누구죠?
오. 네.
무슨 飞?
是非, 是非, 네.
아, 石飞있잖아요. 石飞하고 우정, 우정 남자 주인공 두 명이 있고 또 여자 주인공도 두 명이에요.
네.
그쵸?
네네네네.
린샤오우하고 변호사. 근데 네 명이 이렇게 있는데 서로 좋아하는 게 크로스로 달라.
맞아, 맞아.
그런데 그 여, 실제 주인공 두 명만 이제 서로 대화가 계속 오가니까 이때 그 옆에 있던 시페이가 하는 대사예요.
음, 그렇군요.
야, 우리 몇 사람이 같이 얘기하는데 쟤 둘만 얘기하고 있어. 쟤 둘만 눈빛이 왔다 갔다 해. 나 재미없어. 나 갈래. 뭐 이런 내용이거든요.
아, 슈페이 근데 진짜 매력 있어요.
그럼요.
네, 너무 매력 있어요.
그리고 시페이라는 배우도 제가 이름이 지금 잠시 기억이 안 나는데 에, 그 이분이 다른 중국 영화나 드라마에 굉장히 많이 나와요.
네. 네. 아, 그래요?
정말 많이 봤어요. 근데 지금 제가 잠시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요.
음.
이름은 자막으로.
넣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자, 문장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몇 사람이 이야기하는데 제 둘만 눈이 맞았네. 정말 재미없다. 짠짠 老师.
부탁해요.
我们几个人说话，你俩只是眉来眼去，真真扫兴。 발음이 이거 발음이 아까 <laughs> 발음이 真 근데 너무 예쁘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laughs> 真扫兴 해야 되는데 真 이렇게 혀가 굳었어.
계속 하세요. 네.
혀에 쥐가 왔어요 지금. 我们几个人说话，你俩只是眉来眼去，真扫兴。 편하게 해야 되는데,
편하게 하세요. 예쁜 척 하지 말고.
음,
네. 我们几个人说话，你俩只是眉来眼去，真扫兴。
음 잘하네.
어, 我们啊，谢谢。
点赞.
我们几个人说话，你俩只是眉来眼去，真扫兴。
그렇습니다.
네.
설명도 좀 해주세요.
네, 我们几个人 우리 몇 사람이 说话 말하는데 你俩 쟤네 둘만 너희들만 只是眉来眼去 너네들만 눈짓으로 자꾸 말하잖아.
니네들 여기 俩자죠, 俩.
네.
두 명을 两个人 줄여서 俩라고 하잖아요.
你俩네네.
사람 인자 옆에다가 俩.
네.
근데 세 명이면요. 사람 인자 옆에다가 석삼자 써가지고 仨라고 합니다. 仨.
어머 어머 이건 처음 들어봤네요.
你们仨 이렇게 합니다. 你们仨.
자막 자막으로 넣어주세요.
扫兴 그러면 扫가 원래 땅을 쓸다잖아요. 그러니까 흥을 쓸어버린 거고요.
네.
助兴이라고 하면 흥을 도와주는 걸 말하고요.
흥을 돋구다.
삼백사십 번.
삼백사십 번 예의를 제대로 갖추지 못하다. 아, 전 이 장면 기억나네요. 礼数不周, 礼数不周. 남, 어, 예의를 제대로 갖추지 못하다입니다.
礼数不周, 礼数不周 어떤 상황이었는지 기억하세요?
네, 그때 그 루다즈라고 해서 그 아빠 있잖아요.
음, 아빠.
양아빠. 양아빠가 이제 그 슈페이한테 그 자- 장례식에 참석한 슈페이한테 했던 말입니다.
음. 아, 그렇죠, 그렇죠.
네네.
장례식장, 그러니까 그 엄마, 엄마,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우정의 전처, 전처 기억하시죠?
네, 맞아요. 엄마한테 얘기하는 네, 네.
그 전처가 이제 세상을 갑자기 병으로 이제 떠났는데, 갑자기 돌아가셨는데, 그때 장례식장 가서 이제 인사할 때 그 나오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마지막에.
您节哀,您节哀,节哀 이렇게 한 다음에 밖에 나와서 잠깐 대화할 때 제가 지금 경황이 없어서 좀 잘 대접을 못했습니다. 잘 챙기지 못했습니다. 이 표현할 때 礼数不周, 礼数不周. 야, 이런 좋은 표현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이 예문이 이거예요.
礼数.
예의를 제대로 갖추지 못하다인데 예문은 죄송합니다. 경황이 없어 대접이 소홀했습니다. 라는 문장입니다. 자, 먼저 짠짠 선생님이 한번 읽어주시고 그다음에 우리도 한번 읽어볼게요.
네.
对不起，对不起，礼数不周，也没好好招待你。对不起，礼数不周，也没好好招待你。
네. 对不起，礼数不周，也没好好招待你。
이런 문장입니다. 对不起, 미안해요. 礼数不周, 제가 경황이 너무 없었어요. 也没好好 잘 招待你. 접대, 대접이죠.
네네.
잘 대접을 하지 못했습니다. 이런 표현까지 나왔습니다. 야, 이 요즘에 며칠간 공부하다 보니까 장례식 관련된 표현들도 꽤 많이 나와요.
그러네요. 장례식.
음, 사실 이런 게 실제 중국에서의 생활하시면서도 많이 배울 수 있지만 이제 요즘에 이제 이게 영상도 발달과 또 교재도 좋은 게 워낙 많잖아요.
그러네요. 네, 네. 그죠.
아, 이 교재 소개하면서 자연스럽게 손이 이쪽으로 가는 이유는 뭘까요?
<laughs> 뒤로 넘어갔었어요.
이런 데서 정말 좋은 표현들 여러분들 공부할 수 있으니까 우리 요 천하제일 중국어 유튜브 채널과 팟빵의 만취인차이나 꼭 구독하시고요.
네.
구독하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매일매일 공부하시면 여러분들 중국에서 유학한 것만큼 실력이 많이 늘, 늘 거라고 제가 장담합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중국에서도 우리가 사실 그 장례식에 참석을 할 기회가 없- 없잖아요. 사실 크게 흔치 않잖아요.
그렇죠. 사실 그런 인간관계를 맺기가 또 힘들 수도 있고요.
네. 근데 배우지 못하는데 이렇게 선생님이 또 좋은 교재를 통해서 이런 부분까지 챙겨주시니까 얼마나 좋은지요.
네. 네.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도 이 방송 꼭 구독하기 눌러갖고 많이 들어주시고 주변에 좀 많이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네, 인사해 볼까요?
后天见，拜拜。
后天见，拜拜。